안녕하세요. 편한생활TV입니다. 오늘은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이거 안 챙기면 연금이 그냥 줄어듭니다. 특히 2026년 1월부터 제도가 크게 바뀌기 때문에 올해 안에 무엇을 체크하느냐가 평생 월급처럼 들어올 연금의 크기를 가릅니다. 지금부터 5분 안에 핵심을 잡아드릴게요. 첫째, 국민연금은 내는 비율이 매년 조금씩 올라가고 받는 기준은 조금 더 좋아집니다. 둘째, 군복무나 출산으로 늘어나는 가입기간, 이른바 크레딧이 더 넉넉해집니다. 셋째, 퇴직연금과 연금계좌의 세금이 장기 수령일수록 유리해지도록 바뀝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제대로만 챙기면 노후 현금 흐름은 생각보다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숫자부터 확실히 잡고 가겠습니다. 2026년 1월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한 번에 확 올리는 게 아니라 해마다 0.5%포인트씩 천천히 올려서 2033년에 13%에 도달합니다. 반대로 받는 기준인 소득 대체율은 43%로 고정돼서 예측이 쉬워졌고 나라가 지급을 보장한다는 조항도 법에 더 또렷하게 박혔습니다. 이 말은 내가 오래 내고 오래 받는 구조를 국가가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 당장 나와 무슨 상관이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첫째 포인트는 기준 소득월액입니다. 보험료를 계산할 때 쓰는 기준인데 올해 7월부터 내년 6월까지는 하한이 40만 원, 상한이 637만 원입니다. 내 월급이 아무리 더 높아도 보험료 계산은 637만 원까지만 반영됩니다. 반대로 소득이 적어도 40만 원은 최소 기준으로 봅니다. 이 범위 안에서 내는 돈이 정해지고 나중에 받는 금액의 재료가 됩니다. 여기서 놓치면 손해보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추후 납부입니다. 예전에 못 낸 달이 있으면 나중에 몰아서 내는 제도죠. 이때 계산은 납부하는 시점의 보험료율을 씁니다. 내년 1월부터 비율이 조금 오르기 시작하니 추후 납부를 생각하신 분은 올해 안에 먼저 상담부터 잡으셔야 합니다. 금액이 크면 나눠낼 수도 있고 분할 횟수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가늠해 보셔도 내 평생 연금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둘째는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크레딧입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내년 이후엔 최대 12달로 늘어납니다. 지금까지는 대략 반년 인정이었다면 이제는 한 해 정도 더 잡아주는 셈입니다. 출산 크레딧도 바뀝니다. 첫째부터 자녀 한 명당 12달을 인정하고 그동안 묶여있던 상한도 풀리니 다자녀 가정은 가입기간이 훨씬 넉넉해집니다. 중요한 건 따로 신청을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나중에 연금을 신청할 때 반영되지만 부부가 둘이 다 가입자라면 누구에게 적용할지 처음 받는 사람이 생긴 뒤 한 달 안에 정해야 유리합니다. 연금을 더 많이 받는 사람에게 몰아주는 방식이 대체로 좋습니다.
셋째는 일하면서 받는 연금 감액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내 소득이 전체 평균 소득을 넘으면 구간별로 깎입니다. 이 부분은 내년 하반기부터 기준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손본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월 소득이 평균보다 어느 정도 더 많아질 때부터 감액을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뀌면 일하는 기간에도 연금을 조금 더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다만 이건 세부 공고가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일과 연금의 병행이 더 유연해진다, 이렇게요. 여기까지가 국민연금 본체 이야기고 이제 퇴직연금과 연금계좌의 세금으로 넘어갑니다. 노후 현금 흐름은 국민연금 하나만으론 여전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을 연금으로 나눠받는 방식이 중요해집니다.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연금을 오래 나눠받을수록 세금을 더 깎아주는 폭이 더 커집니다. 특히 21해를 넘겨서 받기 시작하면 퇴직소득세의 절반까지 줄어듭니다. 숫자로 감을 잡아볼까요? 퇴직금을 20억 원이 아니라 억 단위가 아닌 평범한 예로 가겠습니다. 예를 들어 2억 원이 아니라 4억 원이 아니라 5천만 원처럼 각자 크기는 다르지만 나눠받는 기간을 길게 잡으면 연차가 쌓일수록 세율이 낮아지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핵심은 빨리 시작하고 초반에는 적게 꺼내 쓰고 오래 가져가는 설계라는 점입니다. 종신형 연금의 세율도 더 낮아집니다. 예전에는 나이에 따라 5%대가 달랐는데 내년부터는 종신형이면 나이와 상관없이 연금소득세가 3.3%로 정리됩니다. 종신형이 만능은 아니지만 오래 살수록 유리해지는 구조라서 건강이 받쳐주고 안정적인 월 지급이 필요하신 분께는 분명한 선택지가 됩니다. 해외 펀드나 해외 상장 지수상품에서 배당을 받는 분들도 많죠. 올해 이중과세 논란이 정말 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내년 하반기부터 연금 계좌에서 해외 배당으로 이미 냈던 세금은 따로 적립해 두었다가 연금을 찾을 때 국내세에서 먼저 빼주는 방식이 도입됩니다. 그래서 같은 돈에 세금을 두 번 내는 일은 줄어듭니다. 다만 그 전에 받은 배당에 대해서는 적용 시점을 잘 확인해야 하니 계좌별로 적립표를 만들어두면 좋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 세 가지만 딱 뽑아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앱이나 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가입 내역과 공백 기간을 확인하시고 추후 납부 가능 달을 체크하세요. 올해 안에 납부하면 적은 비율이 적용되고 내년 이후엔 조금씩 오릅니다. 둘째, 군복무와 출산 크레딧 대상이라면 가족이 함께 안 나서 누구에게 적용할지 미리 정리해두세요. 특히 출산 크레딧은 첫째부터 12달이니 생각보다 영향이 큽니다.
셋째, 퇴직금은 가능하면 계좌에 옮겨서 연금으로 나눠받는 설계를 먼저 시작하세요. 초반에는 아주 조금만 꺼내 쓰고 11해를 넘기고 21해를 넘기면 세금에서 차이가 확 납니다. 종신형 전환 여부는 건강 상태와 가족 상황을 함께 고려해 결정하세요. 여기서 많은 분이 물어보십니다. 그래도 나는 매달 손에 쥐는 돈이 당장 필요하다, 이렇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당장의 생활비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으로 바닥을 깔고 퇴직연금은 최소 금액만 꺼내 쓰면서 계좌 안에서 불리도록 시간을 줍니다. 그 사이에 소득이 있으면 연금 감액 기준을 넘지 않도록 일하는 시간과 금액을 조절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연금은 반토막이 아니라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커집니다. 연금은 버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더 크게는 안 새게 막는 게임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은 제도 변화에 맞춰 한 번만 설계를 바꾸면 평생 현금 흐름이 커집니다. 올해 할 일은 세 가지였습니다. 내 가입 공백 채우기, 크레딧 주인 정하기, 연금 수령 연차 늘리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내 연금은 지켜지고 많은 경우에는 커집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바로 따라하시면 좋은 작은 실천사항 말씀드릴게요. 지금 영상 멈추고 국민연금 앱을 여시거나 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내 가입 기간과 추후 납부 가능달을 캡처해보세요. 그 다음 가족 단톡방에 공유하고 크레딧은 누구 명의로 할지 논의해서 메모장에 적으세요. 마지막으로 퇴직연금 계좌에서 매달 찾을 금액을 아주 작게 바꿔주세요. 오늘 이 세 가지를 하면 이번 달 안에 연금 설계는 절반 이상 끝난 겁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실제 시청자 사례로 적용 전과 적용 후의 월 수령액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 숫자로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